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무역공사 회장 유혜옥입니다. 우리 경기무역공사는 우리가 개발한 우리 화훼, 장미, 국화, 후리지아를 우리 경기도 화훼 농가들이 직접 수출할 수 있도록 일본 시장을 개척한 선구자로 일본 수출 150만 불을 2012년 달성하여 어려운 국내 화훼 산업에 새로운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2010년 35년간의 국제운송 사업을 통해 구축된 인적, 물적, 글로벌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우리 경기도 통합 인삼 브랜드 천경삼 K진생의 수출 분야를 전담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홍콩, 중국, 태국, 베트남, 대만, 일본은 물론 이슬람문화권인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두바이까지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 품질의 고려인삼, 천경삼, K-진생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 우리 인삼 농가를 어르신들 관계기관 한 분 한 분의 협력으로 우리 농림부 AT와 함께 태국과 홍콩에 우리 농산물 수출을 위한 K프레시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선 농산물 채소 20여 가지 이상을 고급 백화점 태국 8곳, 홍콩 9곳에서 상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무역공사는 최고 품질의 우리 인삼과 농산물만을 수출하는 조직으로 우리 고려 인삼 천경삼과 우리 농산물이 진출하지 못한 미개척 국가를 대상으로 새롭게 생산된 우리 신품종 농산물 진출시킨 숱한 도전과 노하우를 갖춘 핵심 인적 물적 자원을 가지고 있는 차별화된 기업입니다. 우리 경기무역공사는 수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방자치단체와 농가들에게 그 수출 판로의 개척은 물론 지속 성장시키는 데 우리 조직의 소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係啊，我識
呢個煲湯抌入去就得㗎啦。
煲咩湯先得㗎？
瘦又話雞啊，呢啲煲飲就得㗎啦，加啲黨參北芪嚟
哇！你都咁叻啊！
我加北芪黨參，
都得，係啊，呢就咁煲嚟飲啊得。
唔燥。
唔錯，呢啲係補腎嘅，可以潤大腸嘅，係啦。
哦哦哦哦哦哦，
你都可以食啊嘛。
我好少食呢啲嘢喎，炒得俾佢哋食啫嘛。
哇！呢啲都靚靚過人嘅喎，
係啊。
呢啲好靚。
北芪黃芪啊嘛，呢啲屬於
係啊，係啊。
但咁樣就靚靚過。
我哋呢度係甘草，靚咯。
係咯係咯係咯係咯。
哦，呢啲係金水係。哦，我明啦，咁就
咁大粒嘅嗬，
係啊。
葱乾嘛，你嗰啲細粒㗎嘛。
我呢啲好似樹枝咁樣。
你有。